나라의 안정과 경제의 발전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공이칠 팔천만 민족 복음화 대성회와 북녘땅 복음화와 남북 평화통일 기도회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민족을 다시 일으키실 주님의 은혜를 기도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혼란과 분열 속에서도 우리의 걸음을 지켜주시고 흔들리는 시대를 이기게 할 하늘의 지혜와 담대한 마음을 지도자들과 국민 모두에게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기초를 다시 세워 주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고 진리가 사회의 중심을 붙들게 하시며 공의가 모든 정책과 판단 위에 흘러 넘치게 하옵소서. 부정부패와 불의의 영을 끊어내시고 정치, 사회, 문화 전 영역에 하나님의 빛과 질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땅의 경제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세계적 불안정 속에서도 우리의 민족의 산업과 기업을 붙들어 주시고 청년들에게 일자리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가정과 자영업자와 농어민의 삶을 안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불황의 그늘을 걷어내시고 새로운 성장의 길과 창조적 산업의 산업을 일으켜 주시고 대한민국이 다시 선한 번영과 나눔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마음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탐욕이 아닌 정직과 자기중심이 아닌 공동체성과 다툼이 아닌 화해와 협력의 영으로 국민 모두가 하나 되어 나라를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믿는 우리가 먼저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며 한국 교회가 나라의 영적 기둥으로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이 민족을 복음으로 다시 살려 주옵소서. 복음이 가정과 교회와 사회 속으로 흘러들어가 팔천만 민족이 다시 부흥의 불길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고 한국의 열방을 섬기는 선교 왕국의 사명을 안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나라를 살려 주옵소서. 주여, 이 민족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 땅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